<laughs> 반말을 왜 하냐?
하인치경, 연락을 주셨으면 이쪽에서 맞으러 나갔을 것을.
뭐 상관없네. 그리고 자네들도 바쁘지 않은가?
<laughs>
아, 전마에 이쪽에 붙었나?
하긴 그렇기도 하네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조금 방해꾼이 있었지만 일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위대한 힘이야말로 세계를 통치해야 하는 거지. 왕의 부활을 방해하는 자가 있어서는 안 되지.
왕의 부활?
그를 위해선 자네들의 힘이 필요하네.
맡겨주십시오. 당신의 협력과 이범의 힘을 가진다면 반드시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laughs> 당연하지. 말없는 단단한 거인을 거느리는 자는 결국엔 지상의 여하에 따라 왕자도 능가한다.
결국 이 전설 같은 얘기만 따라서 지금 하는 건가?
오랜 힘의 역할은 계속 잠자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세계에 영원히 군림하는 것이다.
사이비 종교 같다.
모든 것은 샨타 유적에서의 발견에서부터 시작했죠. 히네른 왕조 시대에 특별하지도 않은 유리의 도시 유적 조사. 박물관에 조금 이점을 지니게 하는 결과만을 기대하고 있었지만 설마 신의 싸움의 흔적을 발견할 줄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거기에 있었던 것은 고출력 진동으로 파괴된 것으로 보이는 건조물. 더욱이 미지의 금속으로 만들어진 수수께끼 거인의 팔의 잔해까지 발견됐죠.
오,
이 사건은 정부와 군의 최고 기밀사항이 되어 극비로 연구가 진행되고 그 결과 그 기술에서 힌트를 얻어 이범은 철의 거인을 만드는 데 성공.
어차피 짭 아니야? 결국에는.
아무튼 왜 에리이 전하가 악귀가 되셨는지 알겠습니다. 공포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그 공포의 존재가 되는 수밖에 없다라고.
하지만 어차피 모조품은 모조품에 지나지 않는가.
뭐 연산군이요?
전하의 오사는 불의 왕족의 힘을 잇는 인물이 실지한 것입니다. 더욱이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였지만요.
항상 누군가가 슬퍼하고 있다.
그게 이 여자네.
과거도 그리고 미래도. 그래, 대숙부님은 봉인을 풀어버린 거야.
하인츠는 힘에 휩싸여 버린 거예요. 모든 것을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는 강대한 힘에.
휴버트 교수 목소리 약간 킹받는다. 계속 듣고 있으니까.
그런데 휴버트, 지금 얘기는 정말입니까?
그 남자는 젊었을 때 일가의 대대로 전해지는 불가사의한 문서를 발견했어요. 거기에는 종이보다 가벼운 금속, 어떤 병도 고치는 약, 미지의 과학기술에 대해서 자세하게 써있던 거예요.
오, 외계인인갑다. 미래 문명, 외계인 이런 건갑다.
그는 믿고 있었어요. 자신이 선택된 일족의 후예라고. 그리고 잃어버린 힘의 연구에 몰두해서 어느 날 멀리 모습을 지웠어요.
그리고 힘을 지니고.
힘을 지니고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났다.
거기에 있는 건 얀이군요. 이쪽으로 와요.
이 휴버트 교수도 뭔가 초능력 같은데.
딱 좋은 기회군요. 여러분에게 보여줄 게 있어요. 이게 뭘로 보이죠?
천사?
이것은 천사? 천사다.
일찍이 침묵의 종자들과 같은 힘에 의해 탄생된 천사예요.
오, 저런 게 있어. 시체야?
운명의 장난인지 신이 내린 운명인지 그의 친구인 한 남자. 그자의 일족에도 대대로 전해져 내려온 명칭이 있었어요. 그 이름은 묘수의 혈족.
묘수?
잠들지 않는 힘이 다시 눈뜨는 것을 막는 것. 그것이 그들 또한 이 천사의 사명이었어요. 그래요. 지금은 상처 입어서 날개짓을 할 수 없는 스스로 잠든 천사. 그녀는 그 역할을 스스로 끝낸 것일까요?
응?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기에 있는 건, 지금 우리의 눈앞에 있는 건 자신이 잃어버린 자들의 애도와 상처를 받아도 결코 멸하지 않는 존재의 상징인 거예요. 여러분, 상처받은 자, 자신이 잃어버린 것을 위해 몇 번이고 일어나는 의지가 있다면 이 천사 곁으로 모여요.
무서운데 약간 천사.
서로 소질이나 싸우는 이유는 다르다고 해도 같은 목적을 가진 동료인 것을 여기에서 다시 맹세해요.
얀, 빨리 기간트에 타라.
실버 교관님.
갑자기?
착각하지 마. 네 상대는 바로 나다.
에?
보란듯이 나를 쓰러뜨려봐. 그것도 할 수 없는 햇병아리는 여기서 앞으로 나갈 권리는 없다.
뭔데 교관하고 1대1이야? 네가 잃어버린 것 스테이지 27. 빨리 덤벼봐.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닐 텐데. 교관님, 겁먹었나? 너희 아버지는 그런 남자가 아니었다고. 후후, 이 싸움 어느 쪽이 이겨도 내가 진 거야. 네가 처음으로 여기 왔을 때는 놀랐지. 그 오스틴에게 자식이 있는 줄 몰랐거든. 말이 없는 사내였지. 그 네 사람들 중에 녀석은 보기 드물게 자랑스러운 전사였지. 그리고 질투했지. 군을 떠난 나지만 천한 마음은 그대로였지. 아이러니하게도 너를 그보다 뛰어난 남자로 만드는 것으로 나는 그를 뛰어넘으려고 했던 것 같다. 그리고 너도 그것을 원했지. 그런데 너는 오스틴을 뛰어넘는 남자가 될 수 없어. 그리고 나도. 그럴 리 없어. 갑니다, 교관님. 그리고 물리칠 겁니다. 대받아 쳐주지. 플레이어 턴. 일단 거리 벌리면서 레일건 미스. 빡치네. 이거 맞아라. 121. 개 아프쥬? 아, 550이야. 81. 여기 너무 약한데. 242. 지금 봤는데 기계 이름이 드래곤이 아니고 드래군이네. 드래군. 드라군도 아니고 드래곤도 아니고 드래군. 미스. 아, 미스.
다 썼네. 108. 다음 선에, 아이고, 미스 개꿀. 마무리. Good. Operation complete. 교관님, 빨리 가라. 연갑비도 없이 무리했기 때문이에요. 바보 같은 놈 빨리 가버려.
군조님, 실은 저 이번 전투의 선발대로 뽑혔어요.
옛날 제장갑다.
설마 고라이어스의 가시?
예, 이것은 선택된 정예들만이 참가할 수 있는 명예로운 싸움이죠. 보란듯이 저 강철의 가시를 뽑아버리겠어요. 그리고 바로 군조님한테 훈장을 보여드릴게요.
방심하지 마라. 너는 머리에 피가 오르면 시야가 좁아지는 경향이 있어.
흥분하면 시야가 좁아지나 보네.
군조님, 저 열심히 했는데요.
베르나, 베르나,
군조님이 말한 대로 난 아직 애송이라고요.
베르나, 잘 봐. 자, 고라이어스의 가시가 타고 있어.
고라이어스의 가시가 뭔데?
네가 해낸 거야. 그 눈으로 봐라. 자, 눈을 열어봐. 베르나.
시야가 좁아져서 안 보이는 거 아니야?
미안, 베르나.
실버 씨, 앉지 않으시겠어요?
휴버트, 나는
지금은 그냥 기다려요. 그 소년의 가능성을 믿고.
Oh shit.
그건 그거대로 괜찮지만 선생님. 요리 준비까지는 조금 더 급한 게 아니었나요?
맛있겠다.
아이들이 모두 모이기 전에 식어버리겠어요.
저는 다시 한번 자기 자신에게 시련을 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허.
턴 무제한, enemy 불명, 적기 전멸, 실버의 쪽지. 갔다 와라 이 나쁜 놈아. 끝이야. 아, 고속 연소탄 OHC 35. 아, 얘밖에 없어 이번에는. 50, 300, 560. 뭐 저장해라고 정비 시간 주는 거야? 오케이. 고. 결투 스테이지 28. 꼬마야, 떨고 있니? 고생해서 와줬는데 제대로 즐겨야 되지 않겠어? 스스로 도전한 이 싸움 도망치지도 숨지도 않겠다. 우리 제국과 나의 맹세, 각오가 흐린 승부는 하지 않는다. 좋아, 나는 언제든지 진심으로 대한다. 근데 치사하게 지가 고지점 점령하고 있냐? 레일건이나 맞을래? 일단 HP 600이네. 아, 레일건 또 미스 났어. 또 이상한 짓거리 하네. 아, 미스.
조금씩 내려오겠지. 뭐 한 번은 안 맞겠나. 117. 이제 내가 고지대 점령한다. 와보셈. 피를 채워. 미스. 오셈. 산수 다 썼구만. 아, 턴 종료. 98? 아, 미치겠네. 조금 더 위에다 내가. 128. Attack, fire. 111. 그냥 공격할걸. 괜히 잡다구리한 거 써가지고. 니가 올라가면 나도 이제 올라간다. 111. 아, 도망만 가네 이게.
아씨, 안 맞아. 아, 큰일 났네. 공격력 올리고. 거기서 피를 채워? 술래잡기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139? 다음 턴에 죽겠다. <clears throat> 절벽 떨어지려고 저러나. 177? 컷. Operation complete. 이럴 수가. 내가 그 자식 나를 속이다니. 이 녀석은 최강의 기간테라고 말했잖아. 저렇게 생긴 게? 자, 깨끗하게 항복해라. 아니면 내려와서 싸우겠냐? 최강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강하다는 뜻으로. 목소리. 당신은 어차피 그 정도였어, 애송이씨. 놀이 시간은 끝났어. 이런 할망구 언제까지 두꺼운 화장을 하고 있는 거야? 늦었잖아. 괜찮아? 지금 편하게 해줄게. 크크크, 역시 그렇게 왔군. 각오는 하고 있었지. 배신 같은 거 익숙해져 있으니까. 꼬마 하나 물어보겠는데 아이가 죽기 전에 너한테 뭔가 주지 않았나? 어어, 금의 오르골을 나에게 줬지. 누나가 가지고 있던 부적이라고. 부적이라. 좋아, 아주 좋아. 이런 나한테 선물이라도 프란체스카 아가씨는 그렇게 생각해줬지. 잘 들어. 그걸 네 아버지한테 건네라. 진짜 바보군. 언젠가부터 나는 아가씨를까지 이용하려고 했었지.
보스한테서 그걸 훔쳐서 이 안에 숨겼지. 돈에 팔아넘기려고 생각하고. 스카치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바쁘다고. 쓸데없는 생각은 버려. 네 기간트의 자폭장치는 내 스위치로 작동하는데? 할망구 말해두겠는데 내 목숨은 이 꼬마 거야. 이놈들한테 줄 정도로 싸구려가 아니란 말이야. 스카치 더 이상 남길 말은 없나? 그래, 미안하지만 한 방에 부탁해. 알았어. 마음에 들었어 꼬마. 역시 너희들과는 언젠가 결말을 내려야겠군. 드디어 정체를 나타냈군. 자, 내가 상대해주지. 안타깝지만 이 누님들은 어떤 분의 명령 때문에 해치워야 될 사람이 있어서 볼일 볼 때까지 얘들을 상대해줄래? 얀, 알리? 혁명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군. 녀석들 드디어 병력을 투입하기 시작했어. 이쪽으로 향하고 있는 녀석들의 목적이 궁금한데 너는 서둘러서 모두가 있는 곳으로. 지금 학원은 텅 비어있어. 다음 작전 지점은 내가 선도하겠어. 하지만 그 전에 이 녀석을 해치워야겠군. 뒤쪽은 너한테 맡길게. 실수 없도록. 헤헤. 플레이어 턴 뭔데? 이거? 요거? 근접 80 뭐야 저거? 근접 75 뭐야? 뭐야? 왜 이리 약해 이거? 설마 한 번 더 또 쓸 수 있구만. 개꿀. 컷. 턴 종료. 오케이. 여기서 닿나?
오케이, 답구만. 274. Good. Operation complete.
얀, 무사했구나.
사령님, 큰일 났어요. 실은
알고 있다. 적이 한 수 위인 것 같군.
아닌데, 너무 약했는데.
그렇다면.
속은 거야. 기념식전은 함정, 공격 대상을 속이기 위한 함정.
헐.
전부 함정. 상대는 벌써 움직이기 시작한 거야.
혁명 세력은 의외로 고라이어스의 마을을 점거했어. 그것도 쉽게. 적은 예상 이상이므로 모든 경우를 준비하고 있었던 거야. 조금 실수했군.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
내 놈이 말을 꺼냈잖아. 조금은 심각한 얼굴을 하란 말이야.
세세한 것에 신경 쓰지 마. 기념식전 준비는 예정대로 진행시키겠다.
예?